지낸다. 오늘은 장난전화. 장난전화가 그는데 그 이름이 있어서 들통날 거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요. 아닙니다. 제가 이 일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만입니다. 엄마 오기 전에 빨리 해야 돼. 자, 이주연을 이군사로 바꿨다. <laughs> 어, 근데 내 핸드폰 어디 갔냐? 중요한 건 핸드폰인데. 어, 여기다. 빨리 전화해야 돼. 엄마 소리도 들려야지.
스피커로. 안 들려, 스피커로 해.
저는 경찰입니다. 당신은 죄를 지었습니다.
스피커로 해야지 안 들려. 이걸 스피커로 해야지 안 들린다고 엄마 목소리가.
스피커 못해요. 이거 폴더라서.
안 될 리가 있나? 멀리 할 필요 없잖아, 가까이. 어, 무슨 들리도 않는데.
아, 껐어. 이런. 그렇다면 공격을 할 수가 없네.
스피커가 왜 안 돼?
아, 폴더폰이니까 안 그래. 어! 아, 내 과자! 저거! 야! 야, 장난전화 유튜브 찍다가 무슨 과자 먹방이 나와. 야, 같이 먹자, 같이. 과자 먹방 들어가겠습니다. <laughs> 음, 음, 장난전화 찍다가 갑자기 과자 먹방을 하고 있어. 음, 어이없다. 음. 음. 아!
아니, 나 형아가 너무 빨리 먹어.
끝! 끝났습니다!